이거 비싼 가방 같은데.
으, 짝퉁이야, 짝퉁. 이거 저 김치통이나 그 반찬 같은 거 담아가지고 갈 때 막 갖다 쓰세요, 막.
아유, 고마워요, 변호사님.
아, 속이 다 시원하네.
여기 쇼핑백 어디 갔어?
무슨 쇼핑백?
내가 분명히 여기다 놨는데. 너 진짜 몰라?
내가 변호사지. 네 비서냐?
어? 내가 분명히 여기다 놨는데? 잠깐! 솔직히 말해. 그 가방 네가 치웠지? 거기 너밖에 없었잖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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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유, 가방 잘 쓸게요, 변호사님. 고마워요.
너 설마 저 가방 혁이 씨가 준 거 알고 질투나서?
질투? 야, 내가? 그런 거 아니거든.
아니면?
딴 남자들도 많은데 하필이면 권혁이냐?
태어나서 나 진심으로 아껴주는 남자 처음 만나서 그런다, 이 나쁜 자식아. 내가 누굴 만나건 네가 뭔 상관인데.
그 자식 내가 제일 잘 알거든. 다 널 위해서 해주는 말이야. 차라리 다른 남자 만나. 그럼 신경도 안 쓸 테니까.
딴 남자 만나는 건 괜찮다는 거네?
이깟 가방 하나 사준 걸로 진심으로 아껴주긴. 저기요. 이거보다 더 좋은 걸로 주세요.
네?
더 크고 더 비싼 걸로요.
아, 네. 이거 어떠세요? 저희 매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인데.
괜찮네요. 이거 주세요.
이걸 이차돈이 보냈다고?
응, 뭐 거기 뒤에 카드까지 썼나 보던데.
복재인, 널 격하게 아낀다.
야, 근데 차돈이가 왜 가방까지 보낸 거야? 너하고 지금 잘 사귀어보자는 거 아니야?
삼촌, 저번에 나한테 맞선 자리 들어온 거 있었지?
만광실업 아들.
그 대머리 말고 엄청 잘생긴 남자 있다며.
엄청 잘. 아, 그 홍박산의 둘째 아들? 근데 걔는 왜?
맞선 보게.
뭐? 네가 선을 본다고?
잘생겼다며. 다음 주에 자리 좀 만들어줘.
아니, 그 자리를 만드는 건 어렵지 않지만은.
이차돈, 딴 남자 사귀는 건 괜찮다 그거지?
오늘 오랜만에 시 한 편 썼네. 아니, 엊그제도 밤새 부르대더니 어떤 놈인지 입술 안 부르트나. 제목 목련 복화술. 말미를 달라고 하지 않았네. 술과 사랑이 떠난 가수는 목청을 가다듬어 마지막 노래를 불렀네. 술 때문에 영롱하더니 사랑을 잃고 몽롱했네. 바람이었네. 코끝을 스치는 분내에 취하다가 늙은 계집의 수다처럼.